북한산은 해발 팔백삼십육 미터로 서울시와 고양시 경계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명 삼각산이라고도 하며 산의 북서쪽에 조선 숙종 때 쌓은 북한산성이 있으며 천구백팔십삼 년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숨은벽은 백운대와 인수봉 사이에 숨어있는 커다란 암벽을 말하며 이 일대의 능선을 편의상 숨은벽 능선이라고 말하는데 기암 절벽과 전망이 매우 뛰어나서 북한산의 명품 코스라고 부를만 합니다. 오늘의 산행 코스는 밤골 통제소를 출발, 숨은벽 능선을 둘러보고 정상 백운대를 올라 북한산성 유원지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산에서의 친구 대자연입니다. 오늘은 서울에 있는 북한산 국립공원 아, 숨은벽 코스로 왔습니다. 지금 효자 이동 버스 정류장에서 하차하고 아, 등산로 입구로 가고 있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잠시 내려오면은 국사당이라는 간판이 있고, 예, 그 우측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이곳 쌍갈래길이 지는데요. 좌측으로 가겠습니다. 현 위치 구 다시 일 사기막골 간판을 지납니다. 돌계단길을 넘어왔습니다. 자, 위쪽으로 숨은벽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삼거리 이정목이 나왔습니다. 우측으로 가면 밤골 공원 지킴터고요. 아, 직진으로 백운대 이 점 팔 킬로미터를 좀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기막골 구 다시 오 안내판을 좀 지났습니다. 아, 그 안내판을 지나면서부터는 이제 길이 굉장히 가팔라지고 숨은벽 리치가 시작된 것 같아요. 첫 번째 계단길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계단길 중간으로 보니까 아, 저 뒤에 도봉산이 보이고요. 앞에는 상장봉, 저게 상장봉 능선입니다. 그리고 쭉 왼쪽으로 와서 이것이 앞에 보이는 산이 한북정맥, 한북정맥 노고산이 되겠습니다. 노고산. 자, 탐방로라는 화살표 표지가 왼쪽으로 있고요. 여기 삼거리입니다. 우측으로도 할 수 있는데 좌측으로 왼쪽으로 가야 아, 숨은벽 릿지로 가게 됩니다. 자, 왼쪽으로. 자, 또 Y자 삼거리인데요. 탐방로가 좌측으로 되어 있습니다. 좌측으로 가겠습니다. 좌측으로 하면 계단길이 나오고 우측으로는 슬랩길로 연결됩니다. 우측으로 상장봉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도봉산 오봉하고 도봉산 정상 쪽이 좀 보이고 있어요. 에, 예전에는 이 바위를 에, 올라가고 그랬는데 지금 보니까 아, 다 국립공원에서 막아놓은 것 같아요. 아, 슬링이 있었는데 슬링을 빼놨네요. 볼트는 그대로 있는데. 예.
아니, 저 선배님 보는데 선배님 뭐 베드로인 줄 알았어요. 약간 물 위 걷는 사람처럼.
뒤에 저기 때문에 안 보여. 오케이, 나왔다.
눈 감은 거야? 눈 감고 다시 다시 다시.
단풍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 인수봉과 백운대 사이에 숨은 벽입니다. 숨은 벽이 좀 보이고 있고요. 노고산이 사기막골 구 다시 십 이정 이 간판을 좀 지나고 있습니다. 예, 삼거리고요. 이정목이 있습니다. 백운대 일 점 구 킬로미터, 우측으로 밤골 공원 지킴터 이 점 이 킬로미터 가리키고 있네요. 어, 하산할 수 있는 길, 오른쪽으로 하산할 수 있는 길입니다. 좀 전에 올라갔던 봉우리입니다.
그냥 신발을 믿고 가세요.
저기 중달정에 아, 저쪽으로 내려오세요. 네? 응? 왼, 왼쪽으로 와요, 왼쪽으로.
왼쪽으로.
어디 왼쪽?
왼쪽으로 내려.
아, 숨은벽 능선의 마지막 바위에 왔습니다. 아, 자, 일로 안전하게 내려왔는데 여기 삼거리예요. 아, 오른쪽 길은 내려가는 길이고 왼쪽으로 아, 백운대로 올라가겠습니다. 아, 샘터가 나왔습니다. 인수봉과 백운대 사이에 에, 그 안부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V자 안부에 왔습니다. 백운대로 오르는 계단길입니다. 자, 수도 서울의 명물 백운대입니다. 백운대에서 지금 인수봉을 보고 계십니다.
요거
백운대, 백운봉 암문에서 우측으로, 우측 북한산성 유원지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삼거리 갈림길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우측으로, 오른쪽으로 북한산성 유원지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단풍나무가 불타고 있습니다. 대동사 앞을 지나고 있습니다. 의상봉 입구로 좀 지나, 지나고 있습니다. 북한산성 유원지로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이것으로 산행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산행거리는 약 팔 킬로미터에 다섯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대자연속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